안녕 친구들, 캐리 언니예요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신수희입니다. 깜짝 놀라셨죠? 아이들의 대통령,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캐리 언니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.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에서부터 핑크, 뭐 연두, 주황까지 캐리 언니를 상징하는 그런 컬러들이 다채롭게 쫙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보자마자 내가 놀고 싶다. <laughs> 너무 색깔 예쁜데? 이렇게 딱 했는데 저희는 뭔가 케빈 오빠를 상징하면서 활동적이고 진취적인 이렇게 비행기를 만들었어요. 슝, 슝 이렇게 앉아서 놀 수가 있는데 보니까 실제 벽돌 사이즈로 이렇게 크기가 커서요. 아이들 눈높이에 형상이 만들어지니까 아이들 성취감이라든지 만족감까지 굉장히 높아요. 이렇게 비행기도 만들고 내가 좋아하는 블럭으로 하나하나 끼면서 이것만으로도 정말 하루 종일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나만의 상상력을 담아서 뭔가를 만들어 봐야지. 나는 비행기 별론 것 같아. 나는 하나 쌓으면 공주의 성이 완성됐어요. 여기서 공주 옷 입고, 아, 왕자님은 어디에 오시나요? 나의 왕자님 꽃은 가지고 오시나요? 이렇게 해서 기다릴 수도 있고, 남자아이들은 여기 딱 서가지고 자, 전쟁 준비를 하시오. 숨어서 이러고 있다가 적군이 나타났다! 망을 보는 친구들아, 장군님, 적군이 오고 있습니다. 정말 다양하게 놀 수가 있죠. 이렇게 <laughs> 남자애들도 너무 신나게. 여기서 3살짜리 어린아이는요, 엄마들이 까꿍 까꿍 이렇게만 해도 까르르 까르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너무 신나게. 뭐 나는 집을 만들어 볼 거야. 하나하나 쌓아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만의 집을 싹 이렇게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캐리 언니랑 케빈 오빠, 엘리 언니가 있는 스티커도 그냥 보내드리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거 붙이시면 돼요. 헉, 나는 캐리 언니 집을 만들어야지. 여기다 붙여놓고, 또 케빈 오빠를 상징하는 비행기는 남자답게 케빈 오빠를 붙여볼까? 딱 붙여놓고. 그러니까 내가 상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붙이면 나만의 비행기, 전용기라고 하죠. 자, 나만의 집이 딱 완성이 됩니다. 아, 이거 보시면서 우리 엄마들, 아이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너무 좋네요. 근데 저 이거 큰 채로 그대로 집에 보관하면 저는 어디 있어요? 이거 너무 커서 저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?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요거 하나하나 쌓아서, 요새 포인트 벽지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. 이거 그대로 아이들 방 벽면에 이렇게만 딱 놓으시면 오히려 깔끔하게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편하게 보관 가능하시고요. 상상력과 뭔가 다채로운 호기심이 막 자극되는 그런 컬러로 구성이 되어져 있으니까 나만의 아이방을 이렇게 알록달록 다채롭게 딱 인테리어 해줄 수가 있어요. 너무 이쁘죠? 아니면 옆쪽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하나 네모나게 틀을 만들어서 놀이방처럼 만드셔도 되고, 아니면 이 안에 아이들 장난감을 다 놓고 아이들 장난감 공간으로, 아이의 독립적인 공간으로 다방면으로 활용이 돼서 좋아하는 게 바로 이 캐리 빅블럭입니다. 너무 비싸요, 요새 장난감. 근데 요거 하나 구성으로 사시면 다양하게 여러 가지 놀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매일매일 다양하게 또 매일매일 새롭게 캐리 언니를 만나보는 시간, 캐리 빅블럭과 함께 오세요.